보니까 Hello baby, Jesus baby. 밥을 먹다 보니까 어떻게 밥 먹을 때는 뭐 개도 안 건드린다 그러지만은 이 혼밥이 지금 된 지가 한 솔직히 톡 까놓고는 직장 다닐 때는 직장에 나가면 밥 주고 돈 주고 다 뭐 재워주고 입혀주고 먹여주고 뭐 다 하잖아. 그 딱 직장이 잘 붙어 있어. 그런 직장 최고야 요새는. 숙소 기본이야. 숙소를 제공을 해줘야지. 일할 동안에는 그냥 열심히 일하고 거기서 그냥 다 숙소 안에 뭐 다 있어. 그리고 뭐 병원이고 시스템을 하여튼 그런 걸 잘 해야 되는 것 같아. 공사도 막 좋은 직장이지 그런 게. 그런 걸 제가 직장 생활 했어요. 돈도 많이 주고 2배로 받았어요. 그를 티 나오는 바람에. 그래서 좋은 인연도 만날 뻔했는데 정말 약간 오빠가 프랑스 스타일, 프렌치 스타일이야. 눈이 너무 이뻤던 오빠 나를 기억하시란데. 그리고 CEO야. 대표. 사장님 아들이지. 성당을 다녔던 것 같은데 크리스찬이고 그러면 딱인데 아유 어떤 놈이 곱게 가는 거야. 내가 가니까는 내 주관이 조금 마음이 약해. 긍휼심이, 자비와 긍휼, 이해와 용서, 자비와 긍휼 이런 게 우리 안에 벌써 이미 그죠. 아, 현실은 그게 아닌데. 초현실주의 실험지, 현실주의 실험지, 초현실 딱 뇌에다가 자꾸 저걸 해야 돼. 뭐? 뇌에다가 저 뭐라고 세뇌를 해. 세뇌를 좀 시켜. 자꾸 <clears throat> 좋은 말씀으로 막 생명의 말씀으로 찬양, 늘 찬양, 늘 항상 기뻐하라, 쉬지 말고 기도하라, 범사에 감사하라 이런 걸 자꾸 말씀을 자꾸 되새김질을 하라고. 새기라 그랬거든.
이 좋은 말씀으로 자꾸 나를 이 속사람이 있어요. 그 사람 속사람이 있어. 사람 마음은 천길 열길 물속은 알아도 그래서 한 길, 이 한 길 한자 안 되잖아. 이거 사람 속을 모른다 그랬거든. 이 사람들이 자꾸 들쑥날쑥 들락날락 이 모든 오만 때만 것들을 그러는 내가 중심이 안 잡혀 있는 사람은 그만 왔다리 갔다리 해버리니까 나는 참 한 그릇 한 숟가락 먹고 오빠 아니야. 내가 22살인가? 스물 아마 한 5살인가? 한 2살 오빠였던 것 같은데 프랑스 유학까지 갔다 왔는데 다 포텐샤 파란 차 자가용 있었어요. 그때 한참 이제 카페 막 강남 대치동 커피. 아유, 우린 컨트리콘이잖아. <laughs> 커피를 마셔봤나? 커피 냄새 코가 예민하거든. 아유, 커피를 사주는 거, 커피 마시러 가자 그러면 아니, 단둘이 가는 건 아니고 직원 좀 예, 캐시 만지는 애들 <laughs> 격리 출신 아니야. 다 데리고 가자. 아유, 아, 내가 대표주세요. 눈빛을 보잖아. 우리가 눈을 마주 보잖아요. 그냥 한눈에 반했지. <laughs> 그런 사람 지금도 있는데 뿅 하다 뿅 하다 뿅뿅 띠용 그런 사람이 있어요. 근데 이 여자라는 거는 늑대들이 드글드글 하잖아. 남자는 다 늑대, 여자는 여우거든. 늑대들이 아담이죠. 주도 아담이다.